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철이는 매일 공부하고 공부한 시간을 기록해 두었대요. 그런데 어느 날 민철이가 연속한 n일 동안 공부한 시간을 모두 합했을 때 가장 큰 값이 얼마인지 궁금해졌대요. 왜 그러니, 민철아? <laughs> 예를 들어 민철이가 십 일 동안 공부한 시간이 다음과 같고 이제 n이 사 일 때 사 일 동안 공부한 시간을 모두 더했대요. 근데 이 사라는 거는 연속한 n일이니까 이렇게 되겠지요. 이렇게 사 일 동안 공부한 값이 십사래요. 그리고 그, 그 다음 사 일 공부한 값이 십, 그 다음 사 일 공부한 값이 구, 그리고 그 다음 사 일, 그 다음 사 일, 그 다음 사 일, 그 다음 사 일 이렇게 했는데 이 다음 사 일도 구할 수 있을까요? 없겠죠. 그래서 여기까지만 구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만 반복하면 되겠네요. 자, 반복문을 작성해 볼까요? For I in range 하고 일곱 번 이렇게 쓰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되죠. 이 n은 변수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에 칠이라고 적으면 n이 사일 때 그리고 공부한, 어, 공부 시간이 십 일까지일 때라는 경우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적으면 안 되고요. 이제 times라고 하는 리스트의 길이를 사용해서 자, 이렇게 하면 times의 길이는 십이죠. 십에서 n을 빼고 일을 더해주면 칠이 됩니다. 볼까요? times의 길이는 열 개니까 십이죠. 십에서 n은 사니까 사를 빼주고 일을 더해주면 아까 우리가 적었던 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번 반복을 할 수 있는 내용이 만들어집니다. 자, 그럼 반절 왔어요. <laughs> 일곱 번 동안 이제 어떤 작업을 할 거야. 이제 어떤 작업을 해야 되죠? 각각 사 일 동안 몇 시간을 공부했는지 더하고 그리고 가장 큰 값을 우리가 answer에 저장을 해서 빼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는 val sum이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영으로 초기화를 해줍니다. 이 초기화는 for문 안에 들어있어야 계산을 할 때마다 영으로 초기화가 돼요. 만약에 이게 for문 밖에 있게 되면은 여기서 계산을 하면 이게 십사잖아요. 근데 두 번째 계산을 할 때 십사부터 더해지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안 되고 처음부터 이거에 이 식이 더해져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항상 value sum은 초기화를 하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.
음, 그리고 이번에는 for문 안에 for문을 하나 더 넣어서 for j in range 하고 여기에는 어떤 값이 들어갈 거냐면 i부터 i 플러스 n 값이 들어갈 거예요. 이건 왜 이렇게 쓰냐면, 자, 재밌어요. 보세요. 반듯해져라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칠이라는 숫자를 만들었어요. 그럼 i에는 어떤 값이 들어갈까요? i에는 영부터 육 값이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제 영일 때부터 하나씩 보는 거예요. i가 영이야. 영이고 i 플러스 n은 사니까 사가 되겠죠. 그러면 j에는 뭐가 만들어져요? j에는 영부터 삼 값이 만들어져요. 어? 그럼 우리가 요렇게 요렇게 더해야 되는데 영부터 삼 값이 만들어지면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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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인덱스가 영, 일, 이, 삼이니까 무슨 뜻인지 아시겠나요? <laughs> 이 값들을 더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value sum이 지금 영인데 이제 이 네모의 영 번째면 그 value sum에다가 사를 더하고 그 다음엔 육을 더하고 그 다음엔 삼을 더하고 그 다음에 일을 더하면 이제 이 네모에 있는 value sum의 값이 십사라고 나오게 될 거예요. 그 내용을 적어 볼게요. value sum은 times j. j는 지금 영부터 삼까지 만들어졌는데 value sum에다가 이렇게 영 번째, 일 번째, 이 번째, 삼 번째를 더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더했는데 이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건 이렇게 더하기까지만 하는 게 아니라 최대값을 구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음 이제 처음에 만들었던 answer, 지금은 공부를 가장 많이 했던 시간이 영으로 초기화가 되어 있는데 만약에 answer보다 이번에 구한 value sum의 값이 더 크면 answer를 value sum으로 바꿔줘라. 자, 여기가 지금 answer가 지금은 영이에요. 영인데 value sum에서 어, 십사가 나왔어요. 그러면은 answer에다가 십사를 넣어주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최대값이 십사가 되었죠. 그런데 이따가 어떤 일이 생겨요? 사 일에서 칠 일째에 보면은 십오가 돼요. 그러면은 십사가 십오보다 작으니까 answer가 어떻게 되죠? answer에 십오가 들어가요. 그렇게 해서 가장 큰 값을 찾은 다음에 마지막에 그 값을 리턴해 주기 때문에 최대값까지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코드를 실행해 보면 이제 원활하게 동작하고 있고 자, 정답 결과도 정답입니다 라고 나오는 걸 볼 수 있지요.